여기는 어, 미국 하버드 대학의 캠퍼스입니다. 너무나 아름답고 우람한 경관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어, 우람한 그리고 어, 정말 그 어, 학문의 열기가 가득 찬 듯한 모든 건물의 구조 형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소년 인호 학난성이요 일촌방은 불가경이라. 사람은 늙기 쉬워도 학문의 길은 끝이 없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? 아, 여기 오니까 도서관이 있는 곳에는 그 학교가, 유명한 학교가 설립됐듯이 <laughs> 도서관 중심으로 하버드 대학이 한 캠퍼스 안에 모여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흩어져서 거리를 중심으로 캠퍼스 또 이 하버드 대학이 아우러져 있습니다. 여러분, 너무나 귀하죠? 아, 아름답다.